금강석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예, 지금 저희 사랑원 어르신들 위해서 이렇게 봉사자님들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일이 일사천리로 잘 진행이 되어서 어, 뭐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사진도 이렇게 특별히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하고 이 김장을 해갖고 다 소비를 어떻게 하죠?
네. 어, 우리 여기 사랑원 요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한테 매 끼니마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데 갖다 주는 건 없고요.
어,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이제 하셨던 그 아이스박스는 제가의 어르신들 이렇게 나가는 거고, 지금 이렇게 통에 담는 김치는 여기 사랑원의 어르신들 제공하는 겁니다.
예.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는 여기 여기 근무하고 있어요.
아, 여기 직원입니까?
어, 네.
요, 우리 저 아가씨도,
아, 네. 네네.
어,
아가씨라고? <laughs> 아이고야.
그 아가씨는 아가씨 같고 하는 거.
아, <laughs> 와, 처음 듣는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음, 요, 그러면 여기가, 그겁니까? 그, 뭐고, 이거, 어디, 요양원?
예, 여기는 요양원이고요.
예.
요쪽에는 그 어르신들 찾아가서 마, 말벗 해드리고 안전안부 확인하고 하는 그런 일을 하는 곳입니다.
음, 이, 이 김장은 어디서 해갖고 어디 갖고 가요?
이거 어르신들한테 요, 여기 있는 요양원도 절반 가져가고 여기는 또 어르신들 방문해가지고 또 김치 김장 안 하시는 어르신들, 응, 그리고 갖다 드리는 것도 있어요.
그 어르신은? 아, 여기 오는 사람들, 어, 갖다 주는 건 없고, 마을에, 그거는
어, 마을 그 어르신들 중에 정말 힘드시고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는 갖다 드리고 그래요.
혼자 사는 분, 음.
겨울철에는 신선한 채소를 구하기 어려웠으므로 초겨울에 김치를 많이 담가서 저장하는 풍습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김치는 밥과 함께 아침, 저녁으로 먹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저장성이 뛰어나며 비타민이 많이 보유되어 있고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채소 영양식품의 하나입니다.
김치의 등장 역사가 불분명한 것처럼 김장 행위 역시 언제부터 누구에 의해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조선시대부터 이른바 품앗이라 하여 마을 사람들이 서로의 일을 다 함께 돕는 문화가 있었고 그 과정 도중 김치를 함께 담그던 것이 오늘날의 김장 문화로 이어진 것이 아닐까 추측할 수만 있습니다. 왕실에서도 김장을 했는데 궁녀들은 물론이고 왕세자빈까지 동원될 정도의 큰 일이었다고 합니다. 재료 선정도 깐깐했는데 방아다리라 불리던 지금의 연지동을 왕실 전용의 밭으로 선정하고 배추 같은 채소를 심을 때에도 듬성듬성 심어 키웠기에 다른 배추보다 크고 맛이 좋았다고 합니다. 왕실 전용의 밭이었기에 아무리 큰 돈을 주어도 다른 곳에 채소를 팔거나 대신 심어주는 것도 하지 않을 정도로 철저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마을 김장 작업은 연중 큰 행사나 다름없었습니다. 다만 요즘은 조금 보기 힘들어졌는데 핵가족화와 식단의 서구화, 외식의 보편화 덕분에 한 가정에서 소비하는 김치의 양이 상당히 줄어들었으며 도시화 아파트 인구의 증가와 함께 이웃 문화가 많이 사라졌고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의 보편화로 장독을 땅에 묻어서 보관하는 일은 거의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전과 달리 보존 기술의 발달과 비닐하우스 재배 등으로 사시사철 김치를 담글 수 있는 데다가 제품화된 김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김장의 필요성은 더더욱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김장을 포기하고 김치를 사먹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김포족이라는 신조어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적지 않은 집안에서 직접 김장을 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맛 때문입니다. 표준화된 김치 제조 방법이 있긴 하지만 김치의 제조 방법은 지역마다 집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연히 집집마다의 김치 맛이 다르고 대부분 본인이 원래 먹던 맛의 김치를 선호하기 때문에 입맛에 맞는 김치 담그는 법을 배우고 재현하려면 직접 김장에 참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 인 가구일지라도 김장하는 집도 간혹 있으며 본인이 어렸을 시절 가족들과 같이 김장을 자주 했던 사람의 경우 원래 먹던 맛을 살려내기도 합니다. 물론 같이 살던 시절에 비해 김장의 양은 한두 포기 정도로 적어집니다.
겨울에도 채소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요즘에도 김장철이 되면 배추나 무와 같은 채소류와 마늘, 젓갈류의 판매량이 크게 늘어나고 가족이나 친지들끼리 모여 김장을 담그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김치를 많이 담그는 게 힘들고 뒤처리 역시 힘든 일인지라 김장하는 날에는 김치 속과 수육을 삶아 곁들여 먹습니다. 이와 같이 김치는 효용성이 큰 필수 식품이기 때문에 어느 지역, 어느 가정에서나 담그며 김장김치는 겨울의 반양식이라고까지 합니다. 이러한 김치를 저장하는 풍습이 언제부터 있었는지는 확실히 알 수 없으나 동국 이상국집에 무를 소금에 절여 구동지에 대비한다는 구절이 있고 고려시대에 채소 가공품을 저장하는 요물고라는 것이 있었다는 것으로 미루어 고려시대부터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뒤 조선시대에 이르러는 동국 세 시기의 봄의 장담그기와 겨울의 김장담그기는 가정의 중요한 일년 계획이라는 말과 농가 월령과 시월령의 김장담그기 등으로 미루어 전국적으로 퍼진 풍속이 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김장은 봄철의 젓갈 담그기에서 초가을의 고추, 마늘의 준비, 김장용 채소의 재배 등 준비하는 데에 반년 이상이 걸리는 한 가정의 큰 행사이었습니다. 김장을 담그는 재료로는 배추, 무, 열무, 가지, 오이, 박, 콩나물 등 다양한 종류의 채소가 이용되는데 주로 배추, 무가 쓰입니다. 여기에 미나리, 갓, 마늘, 파, 생강, 고춧가루와 같은 향미가 있는 채소가 부재료로 이용되고 소금, 젓갈이 간을 맞추기 위하여 사용됩니다. 특히 김장 김치는 소에 들어가는 여러가지 재료들이 지방에 따라 다르고 조리 비법도 달라서 다양한 맛과 영양가를 자랑하여 왔습니다. 이와 같이 지방마다 김치의 맛이 다른 것은 기후와 젓갈과 양념 넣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함경도, 평안도 등 추운 북쪽 지방은 기온이 낮으므로 소금 간을 싱겁게 하고 양념도 담백하게 하여 채소의 신선미를 그대로 살리는 반면에 남쪽 지방은 소금 간을 세게 하고 빨갛고 진한 맛의 양념을 하며 국물을 적게 만듭니다. 김장에 들어가는 젓갈도 함경도, 평안도 등 북부지방과 중부지방은 새우젓, 조기젓이 많고 경상도, 전라도 등 남부지방은 멸치젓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 밖에 해산물을 즐기는 함경도 지방에서는 생선추로 명태를 넣고 평안도에서는 쇠고기 국물을 넣으며 전라도에서는 찹쌀풀이나 쌀을 넣습니다. 김장을 하는 시기는 십일월에 들어서서 육에서 칠 도의 기온이 이 주일쯤 계속될 때가 적기여서 입동을 사이에 두고 산간에서는 일주일가량 빠르게, 서울에서는 일주일쯤 늦게 하고 경상도, 전라도에서는 십이월 중순경에 합니다. 한 집안의 김장을 위하여 배추를 씻고 무를 채 썰고 양념을 버무리는 일만으로도 이에서 삼 일 걸렸으므로 서로 도와가며 김장을 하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이때 김장을 담그는 집에서는 돼지고기를 두어 근 사다가 삶아놓고 배추에 노란 속잎과 양념을 준비하여 일하는 사람들이 먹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을 속대쌈이라 하며 지금도 미풍으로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김장 담그기가 끝나면 절인 배추나 남은 소를 나누어주고 겉절이를 나누어주기도 하여서 가난한 집 부인들은 남의 집 김장을 도와주고 얻은 배추와 양념으로 김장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김치를 담그면 독에 넣고 땅에 묻거나 광 속에 가마니로 두껍게 쌓아 넣어서 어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때 김치를 담는 독에 따라서 김치의 맛이 좌우된다고 하여 우수와 경칩을 지나 땅이 풀린 직후에 흙을 파서 초봄에 처음 구운 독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만든 독은 단단할 뿐 아니라 무슨 액체를 담아도 새지 않고 공기도 통하지 않아 그대로 보존된다고 합니다. 땅에 묻을 때도 이른 봄에 먹을 김치는 독뚜껑을 잘 덮고 그 위로 흙이 덮이게 하고 나머지 것은 독을 묻은 뒤 집방석으로 덮습니다. 집방석으로 덮는 풍습은 방한에 좋을 뿐 아니라 김치의 성숙에 필요한 미생물의 번식에 볏짚이 적당하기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농가에서는 볏짚으로 지붕을 세운 김치광을 따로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김장은 농가 월령가에 무, 배추 캐어들여 김장을 하오리다. 암내에 정이 씻어 염담을 맞게 하고 고추, 마늘, 생강, 파에 젖꼭지 장아찌라 독곁에 중들이요 바탕이 항아리라 양지에 가가 짓고 볏짚 싸 깊이 묻고 박이, 무, 아람밤도 얼잖게 간수하고 라는 구절과 같이 중요한 가정의 행사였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겨울철에도 신선한 채소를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고 식생활 양식도 많이 변하여 김장이 겨울의 반양식이라는 말이 퇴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주거 양식도 많이 변하여 김치독을 땅에 묻는 일이 드물어졌고 특히 도시일수록 김치독도 스티로폴이 들어간 이중벽의 플라스틱 김치독이 이용되기도 합니다. 한국시간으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오일 제팔 차 유네스코 무형유산위원회에서 김장문화, Kimjang Making and Sharing Kimchi in the Republic of Korea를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김장을 위해 모이고 김치를 나누는 행위가 인류가 보존할 가치가 있는 유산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편 등재 과정에서 문화재청이 김치와 김장 문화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됐다고 홍보 설레발했다가 유네스코에게 주의를 먹었습니다. 이번에 등재되는 것은 김치를 만들고 나누는 김장이라는 전통문화이고 상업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음식은 절대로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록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가 잘못된 정보를 퍼뜨린다고 판단한 것입니다.